<coughs> 겁나 빠르네, 다소리. 소연님 hi, 자체님 hi, 쫄구님 hi요, 도둑님 hi요. 컴퓨터는 그냥 다나와에서 맞추신 게 나아요. 다나와에서 호환 되시는지 여쭤보시고 맞추시면 돼요. 호환 여부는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와요. 이게 호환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. 마우스 봐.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느려? 아, 적당하다. 아, 민감도가 빨랐네. 아, 연구실님, 모모 귀신 뭔지 댓글 달리던데 그거 모모 귀신 자꾸. 근데 그게 무슨 귀신인지 모르겠어요. 무서운 거야? 괴담 같은 거야? 막 빨간 마스크 이런 것처럼? 옛날에 이제 밤에 뜬금없이 새벽에 아파트가 안 털렸네. 아, 털고 내려간 건가? 털렸네. 아싸, 나 드론 위치 어디서 온지 알아요. 드론 이제 잘 봐요. 아, 뻔하지 뭐. 아! 하나, 둘, 셋. 뻔하지? 아, 이 정도 짬이 생겨요. 그 서든을 오래 하다 보면. 아, 못 살려. 아, 학교에서 때렸나?
어? 어, 질 것 같은데? 아씨. 야, 나 다른 사람한테도 맞은 것 같은데? 맞았네. 봐봐. 누가 쏘네. 아, 나랑 싸웠는데 죽었어. 개 큰일 났다. 야, 키도 없어. 아, 어떡하지? 아, 쟤만 없어도 가방 털러 가는데. 어? 내려왔다. 가방 털자. 아, 다 털었네. 아. 2대2대 1인가? 맞으면 안 된다. 아씨, 노킷 개 큰일 났는데? 어떡하지? 나이스! 어, 나이스! 이걸? 아, 제발 키트 많아라. 아, 제발 키트 5개만 있어라. 와, 개부자. 미쳤어. 잘. 라스트 생존율이 근데 5%인데? 어떻게 하면 5%지? 샷발 보니까 5%가 아닌데. 아.
형 나 자유인데 서든 이제 접어서 유유.
서든 왜?
형 재밌었는데 밤에 이제 서든을 뭘로 해서 유유남나 후원 게임으로 현금 40만 정도 벌어서 게임.
다른 게임으로 넘어가? 돈 때문에? 너 진정한 서든 피플이 아니야. 일로 온다. 나이스. 수고링. 그대로 오세요. 나이스. 하나. 아, 수고링. 저 상대로 이 정도면.
Like Miley. Start twerking like Miley.